대로야? 어, 바꿔. 걔랑 수비 진영대로.
아, 너무 아파.
그러니까 씨.
입 벌리고 있는데 여기 아래 관절 맞아가지고 돌아갔어.
나 양선이한테 맞아봐서 알지. 개 아파. <laughs> 에이, 나디 나디. Soft soft. Too weak. 약해 약해. 어, 약해 약해. 야, 소방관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<laughs>
됐다.
확실히 우리는 공격도 공격이지만 확실히 수비가 필요하네요. 빡세게 수비해야
에이, 뭐 어느 팀이나 마찬가지예요.
어디 무조건 수비지.
예.
수비 안 되면 다 먹고.
수비 안 되면은 그냥 말리는 거예요.
근데 우리 장점이 어쨌든 앞선이 빠르니까 수비는 진짜, 진짜 빡세게 해야 되네. 빡세게 해야 되네.
끈적끈적하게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.
더럽더라도
볼 돌리기 좀 힘들게.
더럽더라도 막 그렇게 해야지. 파울 안 하는 선에서 그냥 존나 빡세게 해야지.
리선 파울 많은 것보다 앞선이 나니까.
으악!
달려!
아, 슬슬 방전인데? <laughs> 많이 떴어.
그렇죠? 이거 다음이 마지막이잖아.
5쿼터씩 할 거야.
아,
지금
에이.
그럼 시간 한 딱 한 20분? 5쿼터는 한 8분? 8분이나 7분을 돌려야 돼. 시간이 아.
7분 해, 7분. 아, 너무 아파.
근데 수비 이 정도만 돼도 나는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? 3점이 뭐 얘네만큼 들어가 솔직히. 근데
한 명 있겠지, 한 명. 잘 넣어도 한 명 있겠지.
어.
두 명 잘 넣으면 잘하는 거지.
근데 얘네도 오늘 슈찬스 그렇게 많이 못 넣어놨어.
보통 각 팀마다 한두 명씩은 다 하드 캐리하는 새끼들이 좀 있잖아.
아, 근데 그 수준이 얘네들만큼은 아니야.
방금 못 넣었지?
아, 못 넣었어. 오히려 뭐 양성이나 순명이한테 먹겠지, 3점을.
찍힐 것 같은데. 아, 씨, 입을 벌리고 있었지. 아.
오래 하겠는데?
아니, 뭐 먹을 때 불편한 게 제일 싫은데.
아, 다 막았는데. 다 막았는데 맞아가지고.
키 높이가 하필 또 딱 그 애들이랑.
190대랑 하면 항상 맞아.
그리고 양선이가 목숨 걸고 잘해가지고.
그런 거 파울 안 돼요. 와우. 와우.
아유.
어이. 권승기!
승기 good. 아, 재밌네 오늘.
Good shot! 가비 영규.
근데 오늘 홍규 잘하는데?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양선이나 막 이런 애들도 대회 뛰는구나. 놈들이급 나갈 거 아니야.
구경이나 가야 돼.
<laughs> 안 될 것 같아.
인원이 많아.
아,
풀엔트리던데 12명?
어,
목요일 날 연습 게임 갔는데 난 안 가가지고
어, 아,
못 간 거지 뭐. 못 가가지고.
너도 일 때문에 못 간 거지 뭐.
이제 최고 학번이 08이고 08, 09, 10, 12, 13 이렇게 있어.
거의 우리 또래 그거 보다.
우리니까. 뭐?
와, 진짜 신혜를 잘 주네. <laughs>
진진다.
어우,
하나 더. 어이, 권승기!
어이, 승기. 네, 랍스타 상대였을 때 이 정도면 만졌어.
아, 잘했어.
잘 깨내더라.
이제 좀 적응해서 우리도 3투 하는 거.
이 멤버로 적응됐다는 게 되게 고무적인 게 나중에 또 이제 주전 빅이랑 벤치 바꿨을 때도 밀수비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지.
수비 구멍이 없어.
그게 큰 거라.
동준이도 같이 뛰어?
아니.
아니요, 아니요.
오!
동준이가 원래 불참이었는데 참으로 바뀌면서 인원수가 안 맞으니까 그냥 예, 그렇게 끼웠어.
아, 종호 대신
원래 뛰기로 했는데 종호 형이 못 나왔어.
그래서 딱 777 된 거예요. 약간 파전하기 잘한 거 같아. 루즈하지 않아서.
그런 거 없어, 파울. <laughs>
유주, 유.
아, 근데 부장수다 여기서 하니까 너무 또 어색해. 여기 또 오랜만에 왔어. 한 3주 만에 왔나?
아, 내가 허벅지가 쥐가 올라온 이유를 알았어.
네.
잠수트 양쪽 다 끼고 하니까 발목이 고정되잖아.
아, 그러니까
피가 안 통하는 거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 발목에서 이게 처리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발목이 안 움직이니까 무릎 주변에서 충격이 많이 왔던 거야.
발목이 안 하니까.
그래서 그거 두 코트 때문에 다리 엄청 무거웠어. 지금 괜찮네. 아, 괜히 샀어. <laughs>
나도 잠수 안 끼는 게 그냥 테이핑 하는 게.
근데 12만 원. 발목 다쳤을 때나 깁스용으로 따야겠다.
대회팀 끼고 뛰어.
아, 아니.
그것도 아니야?
그냥 테이핑.
어.
테이핑만 하는 게 나은 거야.
저도 C테이프 해.
뭐 할 동안 테이핑?
저도 C테이프 나은 것 같아.
나 일단 키네오 하다가 그냥 발목 운동을 좀 더 하려고. 저거 안 될 것 같은데?
지금 종착지가 오늘 영선이가 많네.
5분.
재현이가 진짜 농구 오랜만에 한다.
그치, 드리블은 안 하네. 영선이가 일부러 하지 않았구나.
오늘 좀 널널하게 하는 것 같아.
내일 대회랑?
어.
영선이 어디지? 연대인가?
연대지. 그렇게.
진영아, 내일 연대랑 해?
연대랑 명지점대 카리스마.
아.
카리스마.
서준이 형 오늘 술? <laughs> 술? 저 자유인데 오늘. <laughs> 씻고 만날까요? 형? <laughs> 돼요 형?
오늘은
아, 약속 있으시구나.
4, 4,
동생하고 알겠는데? 용시하게 체대.
어.
아!